약하고 인슐린 주사를 병행을 했어요. 그러니까 그래도 혈당은 이백 몇십씩 인슐린 맞아도 그렇고 조절이 전혀 안 됐었죠. 그러니까 약을 먹어서 내가 이십 년 동안 더 췌장을, 내 췌, 췌장을 망가뜨렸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너무 후회를 하죠. 한 오 년 전에만 인슐린 펌프를 했어도 이 망막 합병증이 안 오지 않았을까. 딸도 당뇨 전 단계, 절대 너는 약 먹지 말고 젊은 나이니까 인슐린 펌프 달아라. 그러면은 어, 앞으로 너는 정말 완치될 확률이 많대더라. 그 얘기를 계속해요. 네. 제가 당뇨 진단받은 지는 제가 마흔 살 되던 해에 진단을 받았는데, 그 전부터 몸이 많이 그런, 지금 생각해 보니까 당뇨 증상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. 어, 한, 한 이십 년 이상을 이제 약으로 치료를 했고, 그 다음에 작년 사월, 사월까지는 약하고 인슐린 주사를 병행을 했어요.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몸이 많이 피곤해 갖고 일하는데 힘들었고요. 그 다음에 발, 발 저린 거. 그래, 그 다음에는 이제 손에 그, 처음에는 이거 뭐 방아쇠수지로 시작해서 수술까지 했고요. 그리고 잇몸이 항상 피, 조금만 피곤하면은 이가 막 흔들려 갖고, 어, 결국은 이제 작년, 재작년에 하나는 완전히 뺐어요. 근데 지금 그 치조골이 거의 없어서 임플란트 못 하고 있는 상태고, 그리고 재작년 십이월, 재작년 십일월 달쯤 갑자기 이 당뇨 망막병증이 심해져 갖고, 어, 주사도 맞고 그랬는데 거의 막 꺼멓게 보이고, 그래서 응급실까지 갔었어요. 네. 그러니까 안 먹으면서 당화혈색소만 조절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한 오, 육 킬로그램가 한 두 달, 두, 두 달 만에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는 공원, 앞에 공원도 제대로 못 걸어갖고, 그러니까 남편한테 아, 나 이러다 죽을 것 같아 막 이렇게 그런 소리가 절로 나왔어요. 그래서 여기 오기 전에는 오, 오기 전에 검사를 했더니 영양실조 단계까지 갔다 그랬어요. 그러니까 뭐 운동을 하려고 해도 뭐 에너지가 안 되니까, 그래도 혈당은 막 이백 몇십씩 인슐린 맞아도 그렇고 조절이 전혀 안 됐었죠. 약을 제가 그때만 해도 어떤 성분의 약인지 그걸 모르고 그냥 지금 와서 찾아보니까 처음에 기초적인 거 뭐 메트포르민 그렇게 처방을 해주셨던 것 같고, 이제 이사 다니면서 의사를 바꿨을 때 한 군데에서 그, 그러니까 지방을 빼는 약이라 그러든가, 그러니까 먹으면, 먹으면 이렇게 살이 안 찌면서 당이 빠져나가는 그런 약도 처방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모르겠고 약을 먹어도 일단은 조절이 안 되고 피곤, 몸이 피곤하니까 그게 아는 거죠. 그리고 인슐린을 맞아도 처음에 한두 달은 조금 효과가 있었던 것 같은데 또 그 의사 선생님은 이상하게 인슐린 그 주사 맞는 거를 지속형 인슐린밖에 처방을 안 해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하루 종일 그냥 한 번 맞고 마니까 식사하고 식후 혈당은 더 올라가고, 확실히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 최 교수님 말처럼 식후 혈당은 막 이백 몇십씩 계속 올라가고 어떤 때는 이제 저혈당이 좀 오는 것 같고, 그러니까 전혀 나중에는 컨트롤이 안 됐어요. 막 널뛰듯이 하는 거예요, 그냥. 그러니까 뭐 어떻게 아침에는 또 공복은 공복대로 높고 그랬어요. 그러다 보니까 먹어도 이게 영양분으로 안 가니까 그냥 살이 급격하게 빠지니까 나중에는 속이 울렁울렁거리고 막 죽을 것 같더라고요. 아, 일단 먹는 게 좀 자유라, 자유로워졌고, 그러니까 운동할 수 있는 힘이 생기, 생겼고요. 이제 일 년이 채 안 됐는데 한 육, 칠 킬로그램 체중이 늘은 것 같아요. 아침 저녁으로는 좀 공원 걷고 이러는데 무리 없고, 음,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뭐 일은 안 하지만 집안에서 눈만 조금 괜찮아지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확실히 컨트롤이 돼요. 펌프는 확실히 내가 조금만, 어, 신경을 써서 식후에 조금이라도 걷고 누워있지 않고 그러면 식후 혈당은 오히려 잘 조절이 되는 것 같아요. 인슐린 주사를 맞았을 때는 뭐 요령도 제대로 안 가르쳐 주셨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교대로 놔라 뭐 이 정도만 해주셨고, 그러니까 그 인슐린의 효율성이 얼마나 되는지 이런 거 전혀 모르고 그냥 하루에 한 번만 맞았으니까. 후회가 없는 게 아니라 너무 후회를 하죠. 한 오 년 전에만 인슐린 펌프를 했어도 이 망막 합병증이 안 오지 않았을까 이 생각을 하-, 하니까. 그래서 사실은 이제 가족 중에 딸도 당뇨 전 단계 절대 너는 약 먹지 말고 젊은 나이니까 인슐린 펌프 달아라. 그러면은 어, 앞으로 너는 정말 완치될 확률이 많대더라. 그 얘기를 계속해요. 자기도 더 이상 높아지면 어, 엄마 말 듣고 인슐린 펌프 해야 되겠다. 이제 그러죠. 공원이고 뭐고 운동할 때 이제 비슷한 분 만나면은 계속 얘기를 해요. 당장 이제 그 당화혈색소 그 수치를 봐서 나는 잘 조절이 돼 이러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근데 그런 분한테도 제가 아, 이거 그, 그거만 믿고 있다가는 갑자기 합병증이 올 수 있으니까 한번 그거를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라. 그리고 지금도 뭐 어디 오면은 잡곡밥 싸갖고 다니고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 볼 때, 아, 하면은 참 좋겠다. 그런 얘기 많이 하죠. 네, 그러니까 정말 모르, 잘은 모르지만 그 최수봉 교수님의 그 치료법이 과학적으로 일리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예. 그러니까 약을 먹어서 내가 이십 년 동안 더 췌장을, 내 췌-, 췌장을 망가뜨렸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